이산저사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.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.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 한심 먹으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듯 흔들 쓸데 있나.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. 네가 가고 여름이 되면 녹음망초승화시라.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발로 삭풍 요란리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한국한 풍도 어떤가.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막록한 천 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려 온 세계가 되고 보면 월백 설백 천지백헌이 모두가 백발어벗이로구나. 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. 어와 세상 본인네들 이내 말 좀 들어보소. 인생이 모두가 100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지우면 한 40도 못 산 인생. 한번 아차 죽어지면 풍망산천은 흙이로구나. 사후에 만반진수는 불여생전 일배주만도 못하느니라. 세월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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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말어라. 아까운 내 청춘이 느는구나. 세월아 가지 마라. 가는 세월 어쩔 거나. 늘어진 계수나무 그 끄트리에다 배낭 매달아 놓고 꿋꿋이 거는 놈과 부모 부려 하는 놈과 형제와 목 못하는 놈 차라리 썩어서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아 앉아서 한 잔 더 먹소. 그만 먹세 보면서 거드렁거리고 놀아보자.